끝 아니에요?
응?
풀이하면 끝 아니에요?
다음 교시에 또 나가야지.
아, 맞다. 미적 세 시간 이 시간.
통계학적 확률하고 그 다음에 기하학적 확률 있잖아.
아, 미적 네 시간을 헷갈렸어요.
질문해봐.
미적 세 시간.
너네 푼 것 중에 이해 안 되는 거 질문해봐.
삼십칠, 삼십팔이요.
변형 다 해주세요.
이거 뭐야?
번호를 불러줘.
삼십오 번이요.
어?
삼십오 번이요.
새끼 안 풀어놓고 안 풀겠다고.
봤는데 모르는 게 어떡해.
이십육,
삼십이에 일이요.
이십육, 이십구,
자, 확인 맞니? 여기까지 확인해줘.
삼십이.
삼십이 다?
네.
어. 자, 이거만 해주면 되니? 이거 맞아?
네.
자, 그럼 이렇게 여섯 개 풀자. 자, 이십육 번부터 볼게. 자, 문제 해석해보면 S라는 집합은 구보다 작은 자연수로 이루어진, 자, 일부터 몇까지? 팔까지. 자, 요거의 부분 집합 중에서 내가 A라는 형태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일은 A에 들어가니?
네.
자, 오는 A 들어가니?
네.
네.
팔도 A 들어가니?
네.
네.
하지만 사와 육은 들어가지 않아.
안 와요.
그럼 빼고 남은 게 뭐가 있니?
이, 삼, 칠, 구요. 아, 이, 삼, 칠.
이, 삼, 칠이 있지.
네.
자, 이거 아닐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맞아?
네.
자, 부분집합은 총 몇 개니?
이의 여덟 제곱.
자, 여기서 아까 얘네들 세 개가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이 몇 번 곱해?
이의 세제곱.
이게 세제곱.
정답은?
이 번.
삼십.
삼십이 분의 이.
자, 다음 이십구 번. 자, 흰 공 둘, 노란 공 둘, 파란 공 둘, 여섯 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다. 이 주머니에서 내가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전체 경우수?
육십삼.
내가 이 문제 할지 공 뽑기는 무조건 공을 다 다른 걸로 보고 풀어라. 맞지?
네.
무조건이야.
네.
같은 공 아니야.
네.
다 다르다. 선생님 같다고 했잖아요. 아니야. 나는 어쨌든 다르다고 생각하고 풀어야 문제 풀기가 쉬웠기 때문에. 자, 육십삼 맞니?
네.
자, 근데 문제는 공의 색깔이 모두 다르단다.
사.
그럼 뭐야? 흰 공 두 개 하나, 그 다음에 노란 공 두 개
이십.
노란 공,
하나,
이십.
파란 공 하나.
그 다음에 파란 공 두 개 하나. 이실, 이실, 이실 아니야?
네.
음. 육십삼은 이십인가?
네.
이십분의 팔 맞니?
네.
사로 약분하면 그렇지.
오분의 이.
자, 다음 삼십이 번 가볼게요. 자, 삼십이 번 일 번. 열 명의 학생으로 이루어진 모임에서 내가 몇 명 뽑아?
두 명 뽑아요.
명,
그러면 십 시.
이.
이,
자, 여학생 수 몇 명인지 보자. 여학생 수 몇 명이라 할까?
N명?
N명, 남학생,
N명. 자, 그럼 남학생과 여학생이 한 명씩 뽑힐 확률이 십오분의 팔이지.
네,
네.
그러면 남자는 몇 명이야? 그러면
십 마이너스 N.
십 마이너스 N명,
씨일과 엔씨.
씨 일.
일, 일,
그렇지. 자, 이것이 십오분의 팔이 된다.
네, 사십오,
자, 십 씨가 몇이야?
사십오요.
그러면 양변에 사십오 곱하자. 자, 이거는 십 마이너스 n과 n.
N,
N.
얘는 삼, 팔에
이십사,
이십사.
자, n이 몇일까?
육.
N, 육이요,
또는
사.
사요,
자, 근데 여학생 수가 많니? 남학생 수가 많니?
여요,
여학생.
n은 육.
풀었어 이거.
모르겠어.
자, 다음 이 번 문제. 자, 모양과 크기 같은 흰 공 넷, 검은 공 셋, 일곱 개의 공에서 세 개를 꺼낸다.
칠십삼,
자, 주머니에 남아있는 흰 공과 검은 공의 개수가 어떻게 될 확률?
같을 확률.
같아요.
같을 확률. 자, 세 개 꺼냈을 때 같게 되는 경우는
두
두 개, 한 개,
흰 공 둘, 검은 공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뽑는 거와 똑같다. 자, 흰 공 네 개에서 두 개,
사 씨 이.
사 씨, 삼
검은 공 세 개에서 하나.
삼 씨 일.
씨,
그렇지. 자, 다음 이제 삼십오 번 준비. 자, 원위에 일정한 간격으로 몇 개 점이 있다?
여덟 개 점.
여덟 개 점이 있다. 이 여덟 개 점 중에 몇 개 점을 연결하여?
세 개 점을 연결하여.
전체 경우수.
팔 씨 삼.
자, 무슨 삼각형이야?
둔각 삼각형.
둔각삼각형.
자, 여덟 개 맞니?
네.
자, 둔각삼각 내가 방법 알려줬지.
네.
자, 한 점을 선택했어. 그 점에 마주보는, 마주보는 이 점 하나를 연결시켜, 이렇게. 그럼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둔각이 나오는 형태는, 자, 어떻게 하면 둔각 나온다 했지? 여기 셋 중에서 몇 개 선택하지?
둘.
두 개 선택한다. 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맞아? 맞아?
네.
어. 자, 몇 개 나오니? 한 점당 둔각.
여덟, 세 개.
여섯 개.
세 개.
자, 여기서 두 개 선택하는 거 아니야?
네.
네.
세 개.
자, 그럼 몇 개 점 있기 때문에
여덟 개죠.
그럼 계산까지 한번 해볼게. 자, 팔십삼, 팔칠육을 삼, 이 해가지고 오십육이 되고, 삼, 팔에 자, 팔로 약분하면, 그렇지.
오십육 분의 이십사. 칠분의 삼.
지금 근데 왼쪽은 안 세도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하겠다는 건 이제 회전했을 때 여기는 이제 이쪽으로 가거든.
네.
어, 중복됨을 방지하기 위해서 한쪽만 하는 거야. 이쪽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중복되는 경우가 발생이 돼버린다 이거지.
아,
자, 다음 이제 이백삼십칠 번 가볼게요. 자, 이백삼십칠 번 문제는 지금 확인인데 두 개 다겠지?
네.
자, 사과, 밀감, 배 세 종류의 과일을 파는 과일 가게에서 여섯 개의 과일을 사려고 한다. 자, 임의로 과일을 선택하여 살 때 같은 종류의 과일을 네 개 살 확률을 구하시오. 자, 전체 경우수 몇 가지?
삼 에이치.
삼 에이치. 자, 같은 종류의 과일을 몇 개 사지?
네 개.
네 개?
네 개 사지.
네.
자, 네 개 산다. 그러면 자, 그게 사과냐, 밀감이냐, 배냐?
삼 씨 일.
네 개 산 과일 택. 자, 삼.
씨.
삼 씨 일 뭐, 삼 씨 일이지.
네.
그러니까 사과, 밀감, 배 중에 어떤, 어떤 과일을 네 개 선택하냐, 이걸 먼저 결정하고, 그게 뭐 사과였다고 하면 밀감과 배 남은 두 개를 몇 개 더 사려고 하면 돼.
두 개.
그 뭐야?
이 에이치 이.
됐어? 계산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할게. 팔 씨 이 이십팔 분의 삼 곱하기 얘는 삼 씨 이니까 삼에서 이십팔 분의 구.
삼. 구.
자, 다음 이 번 들어가 보자.
야, 만약에 내가 어, 학기 중에 확통을 토탈장 써도 괜찮겠지?
첫 장에
아, 지금 토탈장 쓰고 있잖아, 미적분. 어, 괜찮을 것 같아. 학기 중에는 토탈장하고 고쟁이 두 개 쓰자.
두 개 있어요?
어?
확통도 고쟁이에요?
어.
확통 근데 마플 안 풀어요?
어?
시너지 안 풀어요, 확통?
그거 대신 그거 대신 토탈 토탈 하면 돼요.
시너지보다 토탈장이 더 좋아. 그래서 그래. 시너지는 약간 이제 어떤 스타일이냐면 이제 계속 개정이 안 되잖아. 이제 좀 문제가 구닥다리 같아. 어. 그렇잖아. 십 년 동안 안 바뀌었다면 너네 십 년 동안 모의고사 봤던 문제들이 다 안 들어갔다는 거잖아. 그건 아니잖아. 근데 토탈장은 다 들어가 있어. 수준이 달라. 수매시도 다 들어갔잖아. 어.
제일 구닥다리는 정석 어떤가?
그건 개념서잖아요.
이 번 문제 보자. 자, 이 번 서로 같은 사탕 아홉 개를 네 명의 학생의 임의로 나눠줄 때, 자, 전체 경우수 몇 가지?
사 에이치 구.
구 에이치 사 아니다.
사 에이치 네.
사 에이치 구다. 맞지?
네.
어.
사 에이치
자, 세 학생만 사탕을 받는데.
네.
자, 세 학생 선택해봐.
사 씨 삼.
사 씨 사.
네 명의 학생 중에 한 학생 빼고 네 명 중에 세 명 선택해.
네.
예.
그러면 세 명에게 나눠주는 거지?
네.
그 세 명에 나눠주는 각각의 개수 엑스, 와이, 제트랄까?
네.
이게 몇 개야 총?
아홉 개.
근데 다 몇 개 이상 받아야 돼?
한 개 이상.
이거 맞아?
네.
삼 에이치.
육.
진짜?
그렇게 드린 거 아니지? H가.
이거는 이제 세 학생 선택이야. 네 명 중에 세 명 택. 아, 근데 이제 이렇게 교재를 너무 내가 무리해서 하는 것 같기도 해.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솔직히 쌤 같은 거 하면 문제들도 얼마 없고 그래가지고 내가 널널하게 막 농담 따먹기 할 수 있는데. 약간 내가 고생하는 스타일 같아. <laughs> 어? 자, 개념서도 마플 교과서가 제일 두껍거든.
조금 확통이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는 거는 다 엄청 양이 많고 엄청 어렵고 하는 거야. 근데 내가 편하게 할 수 있는데. 너네 그거 모르지? <laughs> 어? 시중에서 개념서 중에 제일 빡센 교재야, 마플 교과서가.
그 다음에 지금 너네 스매싱하고 토탈장이 제일 양이 많아. 문제수가. 음. 나 다 소연아 좀 참아. <laughs> 이제 거의 얼마 안 남았으니까. 너네 고생시키는 게 아니라 너네 다 돈 되라고 하는 건데 고생이지 너네는. 그지?
뭔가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제 나도 욕, 나 욕도 먹고 나도 고생하고 그런 거지. 내 속, 내 속뜻을 너네가 아는 친구는 몇 명 있을까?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응?
한번 고생 좀 빡시게 하면은.
자, 마지막 문제 풀고. 자, 통계학적하고 수학적은 제가 오 분 쉬었다 하자. 음. 그거랑 이제 그 덧셈 정리도 들어갈 거야 오늘. 자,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 A, B, C를 던져 나오는 수를 각각 A, B, C를 하자. 자, 이때 일 번. 어, 기억날 거야. 요거 같은 경우는 A, B, C의 순서가 정해졌지.
네.
자, 전체 경우 수 몇 가지고?
육의 세제곱.
알지? 순서가 정해지면 조합이야. 맞지?
네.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몇 개 선택하는 거니?
세 개?
육 씨 삼,
자, 세 개 선택하는 거. 왜냐면 A가, A 주사위가 A잖아. 그러니까 정해진 거니까 그냥 여섯 개 중에 세 개만 선택하면 되는 거야.
육 씨 삼,
그러니까 만약에 그 세 개가 뭐 일, 삼, 오였다면 A가 일이고 B가
삼 H.
아니면 삼
삼이고 C가 오였다는 뭐 그런 뜻이겠지.
네.
음.
육 에이치 삼,
자, 맞아?
네.
근데 이 번은 거기에 뭐가 포함하지?
중복.
중복. 그러면 여섯 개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몇 개 선택하는 거야?
세 가지.
육 에이치 됐어.
삼.
안 어렵지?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이제 수학적, 통계학적 확률 이따 마지막 교시 때 들어가고 덧셈 정리 오늘 들어간다. 그치?